안녕하세요. 갈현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한지은입니다. 오늘은 15분 운동 세 번째 시간 하체 운동입니다. 노년층의 중요 근육을 세 가지로 나눠보자면 무릎을 펴기 위한 대퇴사두근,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주는 엉덩이 근육, 몸을 바르게 세워주는 복부 근육입니다. 이 세 근육이 약해짐으로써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요. 이 자세로 걷는 게 매우 힘들잖아요. 그래서 유모차나 지팡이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왕이면 두 발로 건강하게 걸으시는 게 좋으니 복부, 엉덩이, 대퇴사두근 이 세 가지 운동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몸 근육의 60%가 엉덩이와 허벅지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허벅지 근육은 무릎을 펴서 걷는 것 외에도 아주 많은 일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부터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 위험 저하. 당뇨병 발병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허벅지 굵기가 1cm 줄어들 때마다 당뇨병 위험이 남성은 8.3%, 여성은 9.6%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체중 유지. 허벅지는 체내 에너지를 저장해주는 부위로 식사 후 체내에 남은 열량이 쌓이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체내 에너지 보관. 체내 에너지들이 보관되는 장소로 허벅지 근육이 줄어들면 에너지 소모 기능이 저하되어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촉진. 허벅지 근육 강화 운동 시 혈류가 증가하게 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하체 운동, 우리 어르신들 잊지 말고 매일매일 하기로 약속해 주세요. 신나는 몸풀기 율동 시간입니다. 모두 모두 일어나셔서 저와 함께 몸에 땀이 나도록 신나게 흔들어 주세요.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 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지금 만나 너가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굽이굽이 높은 구두 신고 싶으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달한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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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 너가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굽이굽이 높은 구두 신고 싶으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달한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달달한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오늘은 의자를 이용한 안전한 하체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퀴가 달리지 않아 밀리지 않는 의자와 수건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조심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의자 잡고 스쿼트입니다. 의자를 잡고 서서 골반 넓이로 발을 벌리고 발끝은 살짝 바깥쪽을 향하게 해주세요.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내려가 앉아서 1초 동안 유지하고 다시 올라옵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가게 앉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서 앉아주세요. 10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후면 하체 운동입니다. 골반 넓이로 발을 벌리고 어깨와 허리를 바르게 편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뒤로 가져갔다가 1초간 멈췄다 돌아옵니다. 이때 반대쪽 지지하는 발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 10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측면 하체 운동입니다. 한쪽 손은 의자를 잡고 운동하는 쪽 손은 옆구리를 잡아 균형을 잡아주세요. 지지하는 다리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다리를 들어 올려 1초간 유지한 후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종아리 신전 운동입니다. 의자를 잡고 다리는 골반 넓이, 발을 들어 올려 1초간 머문 후 내려옵니다. 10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주시고요. 준비했던 수건을 운동하는 다리 접히는 부분에 깔아주세요. 어깨 펴고 아랫배 힘주고 이쪽 다리를 들어 올려서 수건을 누르면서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게 들어 올리면서 수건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의자를 이용해 앉았다 일어서기입니다. 허리 펴고 아랫배 힘주고 손은 어깨 높이에서 교차시켜주세요. 골반 넓이로 다리를 벌리고 엉덩이에 힘주면서 일어섰다 앉아주세요. 코로 숨 마시고 후 뱉으며 일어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의자를 이용해 할 수 있는 하체 운동 6가지를 배워보았습니다. 세트 수와 횟수를 늘리셔서 더욱 건강한 하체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운동한 근육을 풀어줘야 되겠죠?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리를 들어서 한쪽 다리 위에 발을 올리세요. 골반 스트레칭입니다. 올린 상태에서 상체를 똑바로 내려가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 계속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상체 들고 다리 내리시고 반대쪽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천천히 일으키세요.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의자 아래쪽과 뒷면을 잡고 시선을 머리 뒤, 몸이 시선을 따라갑니다. 호흡, 호흡.
천천히 앞을 보시고 반대쪽. 천천히 돌아오세요. 이제 일어서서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의자 뒷면을 잡고 한쪽 다리를 발등을 잡아서 허벅지에 붙이세요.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누르면서 쭉 당겨주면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이 됩니다. 10초 정도 호흡과 함께 유지하세요. 반대쪽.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입니다. 의자를 잡고 뒤로 가서 허리를 쭉 펴면서 숙여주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천천히 몸 일으켜서 종아리 스트레칭. 한쪽 다리 앞으로 꺼내서 발 들어주세요. 뒤꿈치로만 지지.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 천천히 올라오시고 반대쪽. 천천히 올라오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운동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